한 주 동안 도내에서 일어난 일들을 짚어보는 뉴스 애프터 서비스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홍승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홍 기자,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 준비하셨나요?
네, 먼저 태풍 복구와 관련된 이야기부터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18호 태풍 미탁으로 강원도 영동 지역에도 좀 피해를 크게 끼쳤는데요. 2명이 숨지고 이재민이 1,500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복구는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관련 내용부터 확인하시죠.
삼척 원덕읍의 신남마을. 이른 오전부터 봉사자들이 담벼락 아래 흙을 퍼내기 시작합니다. 인근 산에서 흘러내린 토사가 집안 곳곳으로 스며들면서 그릇 속에도 흙이 가득합니다. 이날 신남마을에는 강원도청 공무원 80명과 경기도 양평 자원봉사자 40명 등 200명에 가까운 봉사자들이 모였습니다. 무릎 높이의 좁은 지하실에 몸을 구겨넣고 궂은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피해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복구 일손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이들도 고사리 같은 손으로 복구에 힘을 보탭니다. 세탁기와 같은 전자기기는 물론 전기까지 뚝 끊긴 집. 당장 덮을 이불과 갈아입을 옷조차 없는 주민들을 위해 세탁 구호 차량의 세탁기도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8일까지 삼척 수해 현장에는 군인 5,400여 명, 공무원 3,000여 명 등 11,000여 명의 인력이 동원됐고 흙을 치우기 위한 굴삭기 약 600대와 덤프트럭 430여 대 등 장비 1,100여 대가 투입됐습니다. 태풍 미탁이 할퀴고 간 삼척 지역에는 밤낮 휴일 관계없이 따뜻한 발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풍 피해 복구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 삼척시 원덕읍 신남마을. 전국 각지에서 온 자원봉사자들의 도움 속에 조금씩 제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야산에서 쏟아져 내린 토사입니다. 굴삭기 등 중장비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 상황. 현재도 굴삭기 등이 꽤 투입돼 있지만 주민들은 복구 속도를 높이기 위해선 중장비가 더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사에 완전히 묻혀버린 집의 경우 중장비 지원이 더욱 절실합니다. 이 같은 아쉬움에 대해 삼척시는 지금까지 중장비 접근로가 부족했다며 그동안의 복구 작업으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만큼 앞으로 피해 복구가 본격 속도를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삼척시는 굴삭기와 덤프트럭 각 100여 대를 태풍 피해 복구 현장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네, 관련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기석 기자, 지금 삼척 현장은 좀 어떻습니까?
네, 태풍 미탁이 삼척 지역 곳곳 살피고 지나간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삼척시 원덕읍 신남마을과 근덕면 초곡마을 등에서는 응급복구가 계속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제가 피해 현장을 계속 취재하고 왔는데 처음에는 복구 엄두조차 나지 않는 모습에서 이제는 복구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응급복구율은 평균적으로 90%를 넘어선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번 주말 정도면 대부분 응급복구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토사가 덮쳐서 완전히 쓸 수 없게 된 주택 등을 새로 짓고 유실된 도로를 다시 놓는 등의 항구 복구 작업인데요. 워낙 태풍 피해가 컸던 만큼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삼척 지역이 정부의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정이 되면서 복구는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삼척시는 복구에 드는 지방비의 일부분을 국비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피해민들에게는 건강보험료 경감과 전기료 감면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동안 삼척 지역에는 공무원과 군인 등 10,000명이 넘는 인원이 투입돼 복구 작업을 펼쳤고요. 전국에서 4,000명이 가까운 자원봉사자가 지역을 찾아서 피해민들을 도왔습니다. 이 같은 도움들이 계속이 되면서 응급 복구는 이번 주말 정도면 어느 정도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성기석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홍 기자 앞서 성 기자와 이야기를 좀 짚어봤는데 이번 태풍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홍 기자도 당시 현장에 다녀온 걸로 알고 있는데 상황이 좀 어땠습니까?
네, 지금 앞서서 성기석 기자와도 좀 짚어봤지만 아직까지 좀 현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직 치워지지 못한 태풍 잔해나 또 토사들이 좀 길 곳곳에서 발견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 삼척시 원덕읍 마을 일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마을 전체가 흙으로 이렇게 잠기다시피 했기 때문에 이제 주민들이 이제 걸을 수 있는 길 같은 거는 이제 터놓긴 했지만 집 안은 아직도 좀 흙에 잠겨 있는 그런 상황, 흙에 이제 가득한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당시에 이제 삼척에서 이재민 집에 가봤는데 이제 밥솥이며 옷이며 할 것 없이 흙으로 좀 가득해서 뒤덮여 있고 옷장마다 다 오염되어 있고 좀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물이 잠겼다가 아무래도 빠지는 과정이다 보니까 온 집안이 좀 갯벌처럼 변하기도 했고 주민들이 당장 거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주민들은 좀 인근의 대피소에 임시 텐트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안타까운데 삼척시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잖아요. 특별재난지역이 되면 좀 어떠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12일에 이제 행정안전부가 삼척시와 그리고 경북 영덕군, 울진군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특별 재난지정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은 피해 복구비 중에 지방 부담비 일부분을 이제 국비에서 추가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부담을 좀 크게 덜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이제 주택이나 농어촌 시설 파손 등에 직접적으로 좀 피해를 입은 주민에게는 생계 구호를 위해서 재난지원금도 지급을 하고요. 전기요금이라든지 건강보험료 같은 공공요금 감면 등의 혜택도 부여가 됩니다.
네, 사실 삼척도 그렇긴 하지만 강릉이나 동해 같은 경우에도 피해가 굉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지역은 좀 특별 재난 지역에 빠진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제 가장 좀 재난 피해가 컸던 곳들, 좀 가장 시급한 곳들부터 우선적으로 이제 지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행정안전부가 11일부터 중앙재난피해합동조사단을 이제 꾸려서 정밀 조사를 한번 진행을 하고 또 조사 결과에 이제 선포 기준을 좀 초과하는 곳들이 좀 추가로 발생이 된다. 그러면은 특별 재난을 추가적으로 이제 선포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밝힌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하셨듯이 강릉이나 동해 등도 피해 상황은 좀 만만치 않게 컸기 때문에 이 지역의 추가 특별 재난지역 선포 여부는 아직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홍 기자 더 근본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태풍 피해가 계속해서 좀 반복되고 확대되고 있는 게 문제잖아요. 태풍 피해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태풍 미탁이 정말 영동 지역을 말 그대로 거의 쑥대밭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해도 좀 과언이 아닌데요. 가장 큰 문제는 이 같은 피해가 정말 매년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10년간 태풍 등 자연재해로 인한 도내 피해액은 약 2,500억 원이 넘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복구액은 5,200억 원으로 피해액의 배 이상으로 좀 확인이 됐는데요. 게다가 지금 지구온난화나 주변 수온 등이 이제 바다의 수온 등이 상승하면서 한반도에 강력한 태풍이 미칠 수 있는 그 영향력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까지 합니다.
네, 지금 올해만 7번째 지금 태풍이 계속되고 있는데 아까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이유가 수온 상승과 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해주셨잖아요. 앞으로 그러면 좀 어떻게 대비를 좀 해나가야 할까요?
네, 그거 관련해서 저희가 좀 전문가들을 만나봤는데요. 전문가들은 복구 중심의 대응이 아닌 선제적인 대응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관련 내용 들어보시죠.
네, 선제적으로 하는 거는 우선 하천 배수 체계를 잘 정비를 해야 되고요. 도시가 이 동해안 지역은 도시 규모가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를 관통하는 그 도시에 깔려 있는 우수 배제 그런 계통을 좀 영세한 그런 편이거든요. 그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지역의 홍수 특성이 하천의 수위가 불어날 때도 금방 불어나지만 또 빠질 때 또 금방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 침수 지역이라 하더라도 그 침수 시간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렇게 길지는 않은데, 선제적으로 그 할 일은 배수 체계를 계통적으로 오래된 것부터 최근 것까지 이었는 배수 체계를 일관성 있게 향상시키는 노력이 좀 필요하고요.
네, 홍 기자, 이번에는 또 19호 태풍 하기비스가 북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너무 남은 가을에서 좀 태풍에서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그것도 사실 이제 안심하기는 조금 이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제19호 태풍 하기비스가 이번 주말에 이제 일본을 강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다행히 이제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좀 전망은 되지만 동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 등 긴장을 놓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10월 달에도 계속 영향을 미쳤던 태풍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2018년 태풍 콩레이도 10월 초에 발생했었고요. 2016년 말에 강풍을 동반했던 그 태풍 차바, 그것도 이제 9월 말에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태풍의 에너지, 즉 태풍 힘의 원천은 해수 온도에 있습니다. 이제 10월 가을이 접어들면은 해수 온도가 낮아지고 북쪽에서 이제 바람이 강하게 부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을철 태풍은 여름철보다는 그 위세도 약하고 좀 영향을 덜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은 되는데요. 그렇지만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단정짓기에는 좀 어려운 만큼 태풍의 이동 경로는 예의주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태풍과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까지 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문제가 좀 심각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일주일 가까이 소강 상태였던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이번에는 강원도와 바로 맞닿은 경기도 연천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번이 14번째인데요. 도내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부터 확인하시죠.
경기도 연천군과 철원군 경계에 있는 차단 방역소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그동안 잠잠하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엿새 만인 지난 9일 경기도 연천군 신서면의 한 농가에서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발생 농가 반경 3km 안에 도내 축산 농가가 없어 예방적 살처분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경 10km 내인 철원군 대마리 지역에 양돈 농가 한 곳이 있는 것으로 파악돼 긴급 이동 통제 조치와 집중 소독이 이뤄졌습니다.
그야말로 강원도 코앞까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산된 겁니다. 강원도는 해당 농가에 정밀 검사반을 투입해 조사를 벌인 결과 별다른 특이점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잠복기는 최대 21일, 지난 6일이 최대 잠복기가 끝나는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잠복기가 끝난 후에 추가 발생하면서 발병 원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명확한 유입 경로와 확산 이유도 여전히 오리무중인 상황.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지정해놓은 완충 지역에서 추가 확진 사례가 나오면서 이미 발생한 농장으로부터의 또 다른 전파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10일 아프리카 돼지열병 대응 전담팀을 꾸려 유입 차단과 신속 대응에 나섰습니다. 가축 방역관 등 전문 인력 5명으로 구성된 전담팀은 돼지열병 동향 감시부터 역학 분석, 방역 인력과 장비 사전 확보까지 유기적인 방역 체계를 구축하는 컨트롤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강원도는 도 전역 접경지 도로에서 거점 소독과 통제 초소, 그리고 농장 주변으로 이어지는 3중 차단 소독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 문턱까지 다가온 아프리카 돼지열병. 아직까지 명확한 확산 이유가 밝혀지지 않으면서 양돈 농가들의 불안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관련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이제 더 이상 감염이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다시 발생을 했고 경기도 연천인데 강원도 좀 인접해 있어 좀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9일 밤에 경기도 연천군 신서면의 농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진 판정이 나왔는데요. 이곳이 철원군 철원읍과 가장 좀 동송읍 또 이쪽이 맞닿아 있는 지역이라서 강원도 내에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14번째 확진 판정이 나오면서 정부는 이제 더 이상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주변에 완충 지역을 만들어서 통제를 좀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 철원도 완충 지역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도로마다 통제 초소도 세워지고 모든 축산 관련 차량도 통제가 됐고요. 주변 도로나 하천 등 남쪽으로의 전파 가능성을 차단하는 것에 총력을 다하는데 아무래도 도내에서는 좀 긴장감이 계속해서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직까지 바이러스 확산 경로에는 파악되지 않은 상황인 거죠?
네, 앞서서 이제 장진철 기자의 보도에서도 좀 확인을 하셨겠지만 사실 전문가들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 잠복기가 최대 21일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네.
그러면 사실상 지난 6일이 잠복기가 끝나야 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잠복기가 끝난 뒤에 추가 발생을 했다 보니까 발생 원인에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유입 경로도 확산된 경로도 알지 못하니까 아무래도 불안감만 더욱 커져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 앞으로 강원도는 좀 어떤 대비책을 마련을 해야 할까요?
네, 우선은 지금은 강원도가 이제 아프리카 돼지 열병 ASF 발생 최초로 이제 국내 최초로 전담팀을 설치해서 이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짧게 이야기를 들으셨겠지만 5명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이 됐고 발생 동향 감시 등 위기 관리, 방역 인력, 장비 등 이제 정말 이 모든 ASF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이제 수행을 하는 곳을 이제 만들었는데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상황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역민들도 의심 가축을 발견했을 시 좀 신속하게 신고를 해달라 이렇게 방역 당국이 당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긴장감 속에서 좀 상황이 긴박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앞으로 이 내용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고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영월군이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8일 확정이 됐습니다. 이 외에도 강원도 곳곳에서 도시재생 사업에 좀 청신호가 울렸는데요. 관련 내용부터 확인하시죠.
1970년대 석탄 활황기 당시 인구 4만 명에 달했던 영월군 덕포리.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광산이 잇따라 문을 닫으면서 현재는 인구가 3,500명으로 줄었고 도시는 활력을 잃었습니다. 이런 영월군 석포리가 새롭게 탈바꿈합니다. 국토교통부는 8일 영월군 덕포리를 도시재생사업 대상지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월역 앞부터 덕포시장을 잇는 구간이 사업 대상이지만 인근 테마공원들과 연계된 도시재생사업이 펼쳐집니다. 특히 인근에 다슬기 양식장을 신설해 다슬기 특화지역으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영월군의 도시재생사업은 한국광해관리공단과 CJ헬로가 함께 추진합니다. 한국광해관리공단은 도시재생사업 전반에 대한 지원을, CJ헬로는 실질적인 기술 지원을 맡게 됩니다. 세 주체의 협업을 통해 영월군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관광도시로 재탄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광해관리공단은 앞으로 정선군과 경북 문경시 등 폐광지역에 대한 도시재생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관련 영상 보고 오셨는데 이번 영월군 말고도 도내 8군데에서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됐다고 좀 하는데 우선 도시재생과 관련된 이야기부터 하나씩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정확히 도시재생이 어떤 의미인지 짚어주실까요?
네, 우선 도시재생은 이제 기존의 제조업 중심이었던 2차 산업이 서비스 중심의 3차 산업으로 이제 변해가면서 자연스럽게 산업 구조 변화에 따르면 도시가 쇠퇴하고 낙후되는 지역이 발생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낙후된 도시들의 새로운 기능, 일종의 새로운 테마를 하나 만들어줘서 다시 이 도시가 부흥하고 활성할 수 있도록 그런 새롭게 만드는 그런 사업을 뜻합니다.
네.
앞선 리포트에서 확인하셨듯이 석탄 산업과 관련돼서 이제 석탄 산업 때문에 한때는 정말 인구 4만 명이 넘었던 넘었던 영월군 덕포리가 좀 대표적인 예인데요.
네.
그런데 이제 이곳이 지금은 이제 석탄 산업을 이제 많이 이제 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쇠퇴하면서 낙후 지역, 말 그대로 정말 시골 마을로 좀 변해버렸거든요.
쇠퇴가 돼서, 네. 네.
그런 지역에 다슬기라는 하나의 테마를 활용을 해서 활기를 불러일으키고 관광객도 찾아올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도내 곳곳에서 도시재생 사업이 이뤄진다고 들었는데 앞서 확인했던 영월군 덕포리 일대 말고도 또 다른 곳 어디가 있습니까?
네, 우선 이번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는 춘천, 원주, 그리고 동해, 강릉, 영월 모두 5개 도내 지자체에서 8개 사업이 선정이 됐는데요.
네.
이로써 역대 최대 규모인 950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원주시는 중앙동과 봉산동이 선정이 됐는데요. 중앙동은 원래는 이제 감원, 가명과 5개 전통시장이 있는 원주의 중심 3권이었는데 이제 신도시나 택지가 발전을 하면서 공동화 현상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를 스마트 주차장 그리고 로봇을 통한 시장 안내 서비스 등을 통해서 스마트 도시로 이제 탈바꿈을 시킬 계획이고요.
네.
동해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항구 도시인데 수산업 시장이 호황기일 때는 이곳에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제 정말 산업 구조도 변해가고 이곳에 잡히던 명태나 오징어도 점점 잡히지 않게 되면서 이제 마을 자체가 좀 쇠퇴하게 됐거든요. 여기에 복합 문화공방, 야시장 등을 통해서 묵호 지역의 항구 문화를 살릴 수 있고 관광객도 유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다시 도내 8개 지역들이 각각 새로운 테마로 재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승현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